안녕하세요, 여러분. 혹시 이런 생각 해보신 적 있으세요? 나이가 이렇게 되었는데도 아직 그런 마음이 있는 게 정상인가? 지난주에 제 진료실에 오신 72세 할머니께서 이렇게 말씀하셨어요. 선생님, 손자가 대학생이 된 나이에 이런 고민을 하는 게 창피합니다. 이분은 정말 조심스럽게 마치 큰 죄라도 지은 것처럼 말씀을 꺼내시더라고요. 그런데 이분의 눈빛을 보면서 저는 오히려 마음이 따뜻해졌어요. 왜냐하면 그 눈빛에서 여전히 삶에 대한 열정과 사랑에 대한 갈망을 느낄 수 있었거든요. 그런데 정말 놀라운 사실을 하나 알려드릴게요. 최근 한국보건사회연구원에서 조사한 결과에 따르면 70대 여성 10명 중 4명이 여전히 로맨틱한 관계에 관심이 있다고 답했습니다. 그리고 60대 여성의 경우에는 이 비율이 거의 절반에 가까워요. 이게 어떤 의미인지 아시겠어요? 여러분이 혼자만 그런 마음을 갖고 계신 게 아니라는 뜻이에요. 그런데 더 안타까운 건 이런 마음을 갖고 계신 분들 중에서 실제로 배우자에게 표현하시는 분은 5명 중 1명도 안 된다는 거예요. 왜 그럴까요? 대부분 나이에 맞지 않는다, 창피하다, 이제 그럴 나이가 아니다 라고 생각하시기 때문이에요. 저는 15년간 산부인과 의사로 일하면서 정말 많은 어르신들을 만났습니다. 60대, 70대, 심지어 80대가 되어서도 이런 고민으로 찾아오시는 분들을 보면서 한 가지 확신하게 된 것이 있어요. 사랑하고 사랑받고 싶은 마음에는 나이가 없다는 것입니다. 얼마 전에는 이런 일도 있었어요. 68세 되신 한 할머니께서 남편분과 함께 오셨는데 처음에는 정말 어색해 하시면서 선생님, 이런 이야기를 해도 되는 건지 모르겠어요 라고 하시더라고요. 그런데 상담이 끝날 무렵에는 두 분 다 표정이 많이 밝아지셨어요. 할머니께서 아, 이런 마음을 갖는 게 이상한 게 아니었구나 라고 하시면서 안도하시는 모습을 보니까 정말 뿌듯했어요. 사실 우리 사회가 이런 부분에 대해서는 아직도 많이 보수적이잖아요. 특히 여성분들의 경우에는 더욱 그렇고요. 여자가 나이 들어서 그런 생각을 하면 안 된다. 어머니 역할, 할머니 역할에만 충실해야 한다는 식의 편견들이 아직도 많이 남아 있어요. 하지만 생각해 보세요. 여러분이 지금까지 얼마나 많은 역할을 해오셨어요? 딸로, 아내로, 엄마로, 며느리로.
때로는 직장인으로까지. 이제는 그런 역할들에서 조금 자유로워진 시기잖아요. 그렇다면 이제는 한 사람의 여성으로서, 한 명의 인간으로서 행복을 추구해도 되는 거 아닐까요? 제가 만난 75세 할머니께서 이런 말씀을 하셨어요. 선생님, 저는 지금까지 남들 위해서만 살았어요. 남편 뒷바라지, 자식들 키우기, 시부모님 모시기. 이제는 저를 위해서도 살고 싶어요. 정말 가슴에 와 닿는 말씀이었어요. 그리고 또 하나 중요한 사실을 말씀드릴게요. 의학적으로도 건강한 부부관계를 유지하시는 어르신들이 그렇지 않은 분들보다 여러 면에서 더 건강하다는 연구 결과들이 계속 나오고 있어요. 심장 건강에도 좋고 정신 건강에도 좋고 심지어 치매 예방에도 도움이 된다고 해요. 그러니까 이런 관심을 갖는 것 자체가 건강을 위해서도 좋은 일인 거죠. 오늘 이 시간에는 여러분께 정말 솔직하고 따뜻한 이야기를 들려드리려고 해요. 60대, 70대에도 얼마든지 아름다운 관계를 유지할 수 있다는 것. 그리고 그것이 오히려 더 건강하고 행복한 노년을 만드는 비결이라는 것을 말이에요. 물론 젊었을 때와는 다른 어려움들이 있을 거예요. 몸의 변화도 있고 마음의 변화도 있고요. 하지만 이런 변화들을 현명하게 받아들이면서 새로운 방식의 사랑을 만들어갈 수 있다면 그것이야말로 인생의 가장 아름다운 선물이 아닐까 싶어요. 편안한 마음으로 들어보세요. 마치 가까운 친구와 차 한 잔 마시며 이야기 나누는 것처럼요. 여러분이 갖고 계신 그 자연스럽고 아름다운 마음이 전혀 부끄러운 것이 아니라는 것을 느끼실 수 있을 거예요. 자, 그럼 이제 우리 몸과 마음에서 일어나는 변화들에 대해 천천히 이야기해 볼까요? 여러분, 먼저 한 가지 분명히 해두고 싶은 것이 있어요. 나이가 들면서 몸과 마음이 변하는 것은 너무나 자연스러운 일이라는 거예요. 마치 계절이 바뀌듯이 사람의 몸도 시간에 따라 변하는 것이 당연한 거거든요. 얼마 전에 만난 68세 김순자 할머니의 이야기를 들려드릴게요. 이분이 저한테 오셔서 정말 조심스럽게 말씀하시더라고요. 선생님, 예전에는 남편이 손만 잡아도 가슴이 뛰었는데 요즘은 그런 감정이 잘 안 들어요. 남편이 다가와도 예전처럼 설레지 않고. 혹시 제가 이상한 건 아닐까요? 다른 사람들은 다 어떤지 궁금해요. 이 할머니 말씀을 들으면서 저는 정말 마음이 아팠어요. 왜냐하면 이런 변화는 너무나 자연스러운 건데 혼자서 얼마나 고민하셨을까 싶어서요. 여성분들의 경우 폐경이 되면 여성 호르몬이 급격히 줄어들어요. 이걸 쉽게 설명드리면 마치 우리 몸 안에 있던 작은 공장이 문을 닫는 것과 같아요. 그러면 자연스럽게 몸의 반응도 예전과 달라지죠. 이 때문에 몇 가지 변화가 생겨요. 관계를 가질 때 건조함을 느낄 수 있고 예전만큼 그쪽에 관심이 생기지 않을 수도 있어요. 또 몸이 예전만큼 민감하게 반응하지 않을 수도 있고요. 하지만 여기서 정말 중요한 건 이런 변화가 끝을 의미하는 건 절대 아니라는 거예요. 김순자 할머니께 이런 설명을 해드렸더니 정말 안도하시면서 그럼 저만 그런 게 아니었구나 하시더라고요. 그리고 몇 달 후에 다시 오셔서는 이제 남편과 대화도 많이 하게 되고 서로를 이해하게 됐어요. 라고 말씀하셨어요. 또 다른 분의 이야기도 들려드릴게요. 65세 박영희 할머니인데 이분은 처음에 정말 우울해하시면서 오셨어요. 선생님, 저는 이제 여자로서 끝난 것 같아요. 남편이 아무리 다정하게 대해줘도 예전 같은 느낌이 안 들어요. 그래서 남편한테도 미안하고 저 자신도 싫어져요. 이 할머니의 말씀을 들으면서 저는 정말 안타까웠어요. 하지만 상담을 통해서 이분께 새로운 관점을 알려드렸죠. 몸은 변했지만 사랑하는 마음은 그대로라는 것. 그리고 그 사랑을 표현하는 방식만 조금 달라지면 된다는 것을요. 몇 달 후에 이 할머니께서 다시 오셨는데 표정이 정말 밝아지셨더라고요. 선생님, 남편과 새로운 방식으로 가까워지는 법을 배웠어요. 오히려 젊을 때보다 더 깊이 있는 대화를 나누게 됐고 서로를 더 이해하게 됐어요. 라고 하시면서요. 남편분들도 마찬가지예요. 얼마 전에는 70세 되신 김철수 할아버지께서 부인과 함께 오셨어요. 할아버지께서 정말 미안해 하시면서 이렇게 말씀하시더라고요. 선생님, 젊었을 때는 쉬웠던 일들이 요즘은 좀 어려워졌어요. 그래서 집사람한테 미안하고 나이 든 게 이렇게 서러운 줄 몰랐어요. 이런 마음 정말 이해가 돼요. 남성분들도 나이가 들면서 여러 가지 변화를 경험하시거든요. 체력도 예전 같지 않고 몸의 반응도 달라지고요. 하지만 이것도 자연스러운 노화 과정의 일부예요. 중요한 건 이런 변화를 어떻게 받아들이고 적응하느냐 하는 거죠. 김철수 할아버지 같은 경우에도 상담을 통해서 나이가 들었다고 해서 모든 것이 끝나는 게 아니구나라는 걸 깨달으시더라고요. 그리고 몇 달 후에 부부가 함께 오셨는데 할머니께서 요즘 우리 영감이 예전보다 더 다정해졌어요. 손도 자주 잡아주고 대화도 많이 하고요. 라고 하시면서 정말 행복해 하시더라고요.
여러분, 이런 이야기들을 들려드리는 이유가 뭔지 아세요? 바로 여러분이 혼자가 아니라는 것을 알려드리고 싶어서예요. 이런 변화들은 모든 사람에게 일어나는 자연스러운 현상이고 충분히 극복할 수 있는 것들이라는 걸 말이에요. 그리고 더 중요한 건 이런 변화들이 오히려 새로운 기회가 될 수 있다는 거예요. 젊을 때는 몰랐던 서로의 마음을 더 깊이 이해하게 되고 진정한 의미의 사랑이 무엇인지 깨닫게 되는 시기가 될 수 있거든요. 나이가 들면서 생기는 이런 변화들을 부끄러워하거나 숨기려고 하지 마세요. 대신 이것을 새로운 시작의 기회로 생각해 보시면 어떨까요? 젊을 때와는 다른 더 성숙하고 깊이 있는 관계를 만들어갈 수 있는 기회로 말이에요. 그렇다면 이제 이런 변화들을 받아들이면서 어떻게 새로운 시작을 할 수 있는지 구체적인 방법들을 말씀드릴게요. 첫 번째로 가장 중요한 건 서로 마음을 열고 대화하는 거예요. 40년, 50년을 함께 살아온 부부인데 갑자기 이런 이야기를 어떻게 꺼내냐고 하시는 분들이 많으세요. 하지만 생각보다 어렵지 않아요. 저희 환자분 중에 71세 되신 정말순 할머니께서 이런 일을 겪으셨어요. 몇 년 동안 남편분과 거리가 멀어져서 마음이 너무 아프셨대요. 그런데 어느 날 저녁 산책을 하다가 용기를 내서 이렇게 말씀하셨다고 해요. 여보, 우리 젊었을 때 생각나지 않아? 그때 우리 참 좋았는데. 그렇게 시작된 대화가 두 분의 관계를 완전히 바꿔놓았다고 하시더라고요. 여러분도 이런 식으로 자연스럽게 시작해 보세요. 여보, 요즘 우리 좀 멀어진 것 같지 않아? 하거나, 우리도 이제 좀 더 가까워져 볼까? 이런 식으로 말이에요. 처음에는 어색할 수 있지만 진실한 마음으로 이야기하시면 상대방도 마음을 열게 되실 거예요. 두 번째로 몸의 변화에 대해서는 전문가의 도움을 받으시는 게 좋아요. 요즘은 정말 많은 해결 방법들이 있어요. 여성분들의 경우 건조함 때문에 고민이시라면 자연 성분으로 만든 좋은 윤활제들이 많이 나와 있어요. 약국에서 쉽게 구할 수 있고 부작용도 거의 없으니까 부끄러워하지 마시고 문의해 보세요. 또 호르몬 치료도 필요에 따라 받아보실 수 있어요. 물론 개인차가 있으니까 반드시 전문의와 상담해서 자신에게 맞는 방법을 찾으시는 게 중요해요. 남성분들도 마찬가지고요. 체력이나 기능 면에서 도움이 필요하시면 비뇨기과 상담을 받아보시는 것도 좋은 방법이에요.
세 번째로 건강관리가 정말 중요해요. 저희 환자분 중에 73세 되신 김영식 할아버지께서 이런 말씀을 하셨어요. 선생님, 저는 매일 아침 30분씩 걷기 운동을 시작했어요. 그랬더니 몸도 좋아지고 마음도 한결 가벼워지더라고요. 집사람도 저를 보는 눈빛이 달라졌어요. 규칙적인 운동, 특히 걷기나 수영 같은 유산소 운동이 혈액순환에 도움이 되고 전반적인 건강에도 좋아요. 그리고 금연, 금주는 기본이고요. 당뇨나 고혈압 같은 만성질환이 있으시면 꾸준히 관리하시는 것도 중요해요. 네 번째로 함께 할 수 있는 새로운 취미를 찾아보세요. 제가 알고 있는 한 부부는 68세에 처음으로 볼룸 댄스를 배우기 시작하셨어요. 처음에는 이 나이에 무슨 춤이냐 하셨지만 지금은 동네에서 소문난 댄스 커플이 되셨다고 해요. 춤을 추면서 다시 젊어진 기분이다. 서로 손을 잡고 눈을 맞추는 시간이 이렇게 소중한 줄 몰랐다고 하시더라고요. 댄스가 부담스러우시면 요리 교실, 여행, 등산, 심지어 손자 손녀들과 함께 할 수 있는 활동들도 좋아요. 중요한 건 함께하는 시간을 늘리고 서로의 새로운 모습을 발견하는 거예요. 다섯 번째로 각방을 쓰신다고 해서 걱정하지 마세요. 제가 만난 74세 부부께서는 각방을 쓰면서도 매일 저녁 차 한 잔씩 마시며 대화하는 시간을 가지세요. 오히려 각자 편안하게 잠을 자고 나서 더 좋은 모습으로 서로를 대할 수 있게 됐다고 하시더라고요. 중요한 건 물리적인 거리가 아니라 마음의 거리예요. 여러분, 제가 15년 동안 수많은 어르신들을 만나면서 확신하게 된 것이 있어요. 60대, 70대의 사랑은 20대, 30대의 사랑과는 분명 달라요. 하지만 더 깊고, 더 진실하고, 더 따뜻한 사랑일 수 있어요. 젊었을 때는 호르몬에 이끌려서, 열정에 이끌려서 사랑했다면, 이제는 오랜 시간 함께 기쁨과 슬픔을 나누며 쌓인 그 깊은 이해와 애정을 바탕으로 사랑할 수 있어요. 이런 사랑은 젊은 사람들이 흉내낼 수 없는 특별한 것이거든요. 그리고 이런 관심을 갖고 계신다는 것 자체가 여전히 삶에 대한 열정과 활력을 잃지 않으셨다는 증거예요. 많은 분들이 나이가 들면 이제 그런 건 젊은 사람들이나 하는 거지라고 체념하시는데 의학적으로 봤을 때 전혀 그렇지 않아요. 오히려 건강한 부부관계를 유지하시는 분들이 심장 건강도 좋고 정신 건강도 좋고 전반적으로 더 활기차게 사시더라고요. 그러니까 이런 마음을 갖는 것 자체가 건강을 위해서도 좋은 일인 거예요.
혹시 지금 당장은 이런 마음이 없으시더라도 걱정하지 마세요. 사람의 마음은 계속 변하니까요. 언젠가 다시 그런 기분이 들 수도 있어요. 그때를 위해서라도 서로에 대한 애정과 관심만은 계속 키워나가시기 바래요. 그리고 혼자 고민하지 마세요. 주변에 믿을 만한 친구가 있다면 이야기해 보시고 필요하면 전문가의 도움도 받으세요. 부끄러워할 일이 전혀 아니에요. 오히려 자신의 행복을 위해 적극적으로 노력하는 아름다운 모습이에요. 마지막으로 꼭 말씀드리고 싶은 것이 있어요. 여러분의 행복은 여러분이 만들어가는 거예요. 나이가 들었다고 해서, 몸이 예전 같지 않다고 해서 행복을 포기할 이유는 없어요. 지금 이 순간부터 새로운 시작을 할 수 있어요. 서로를 향한 작은 관심, 따뜻한 말 한마디, 손을 잡아주는 작은 스킨십. 이런 작은 것들이 쌓여서 큰 행복이 되는 거예요. 여러분의 남은 인생이 더욱 풍성하고 따뜻하기를 진심으로 바래요. 오늘 이 이야기가 여러분의 마음의 작은 용기라도 드릴 수 있었다면 정말 기쁠 것 같아요. 만약 이런 내용들이 도움이 되셨다면 같은 고민을 하고 계실 다른 분들을 위해서도 좋아요 버튼을 눌러주시고 구독과 알림 설정도 해주시면 정말 감사하겠어요. 여러분의 작은 관심이 더 많은 분들에게 희망을 전할 수 있거든요. 앞으로도 이런 따뜻하고 유익한 이야기들을 계속 들려드릴게요. 여러분이 건강하고 행복한 노년을 보내실 수 있도록 의사로서 최선을 다해 도와드리겠습니다. 오늘도 끝까지 들어주셔서 정말 고맙습니다. 안녕히 계세요.